안녕하세요. 초보 약초꾼 약초 김장로입니다. 오늘도 예, 금산 쪽에 아, 잠깐 짬이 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하, 여기는 이제 참나무, 소나무, 밤나무, 아카시아 어, 이런 종류의 나무들이 예, 많이 서식하고 있네요. 음, 저는 아직 뭐 버섯에 대해서는 아는 게 많지 않아 가지고 뭐 송이버섯, 예? 아니면 어, 영지버섯, 어, 그런 거는 잘 아는데 다른 버섯은 잘 몰라요. 제가 뭐 늑다리버섯이 이런 거 잘 몰라요. 아, 이거 산초, 산초나무가 있네요. 아, 산초나무가 있는데 산초는 어, 뭐가 다 따먹었나. 아, 저 끄트머리 조금씩 열렸네요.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망개, 예. 뿌리가 토복령이죠. 음. 독소 배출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예. 그 망개나무입니다. 예. 청미래, 어, 표준말로는 청미래더라고요. 음. 이것도 산초고, 예, 이렇게 어, 있고, 헤, 여기 또 뭐가 있나 한번 살짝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뭐 아카시아 나무가, 이게 아카시아 나무인데 뭐가 하나 달렸네. 아, 이게 뭐지? 이게 뭔 버섯인가? 아이고, 우리는 말수가 있어야지. 이게 뭐죠? 멀리서 찍어줘야 되나? 이렇게? 이게 뭐죠? 아시는 분 말씀 좀 해주세요. 뭔가 조그만한 게 세 개가 열었는데, 어? 뭔가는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따보고. 예, 좋은 건 아니지만 여기는 뭐 주로 이 아카시아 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네요. 음. 어제 저녁에 태풍이 올라오면서 비가 좀 왔나. 예, 꿉꿉하니 그러네요. 여기가. 예, 숲이 꿉꿉하니 아, 좀 그런 숲입니다. 어, 특별한 거는 뭐 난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산초나무가 있는데 새들이 그 열매를 다 따먹은 것 같아요. 예. 어따, 여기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여기는 뭐 순 아카시아 나무밖에 없네요. 예, 저기 뭐 죽은 것들도 다 아카시아 나무고, 뭐 산초나무가 가끔 보이고, 예, 특별한 게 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이렇게 송전탑이 하나, 큰 게 하나 있고, 예, 그러네요. 에, 밑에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못 먹는 버섯이라도 하나 봐야 되는데, 예, 버섯이라고 생긴 놈은 하나도 없네. 아, 다 이런 소나무는 참 오래된 것 같아요. 그죠? 고고한 자태를 뽐내는 이 소나무. 자, 멋지지 않아요? 이런 건 뭐 한 백 년 이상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예. 야. 음. 음. 되게 이제 이 숲이 굉장히 습합니다, 지금. 예. 어제 태풍이 올라오면서 비를 좀 뿌려서 어, 굉장히 습한 상태예요. 이런 산을 다니는 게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 좀 찝찝하다고 그래야 되나? 예. 아, 이거 뭐, 뭔 나무들인지 모르지만 나무들이 많이 자라고 있고요. 아, 이거 아카시아 나무도 뭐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이 정도면 몇 년 됐을까? 이야, 음, 아카시아 나무도 있고요. 예. 뭐 짐승들이 많이 다녔었나 어째. 길이 되게 음, 평평하게 잘 나 있어요. 짐승들이 많이 다닌 흔적이 명확한 것 같아요. 근데 숲속에 들어오니까 아주 시원하고 어, 좋기는 합니다. 아, 과연 이곳에는 어떤 종류의 버섯들이 나고 있는지 한번 관찰하려고 들어왔는데 아직까지는 버섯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저게 낙엽송이네요. 낙엽송. 음. 낙엽송 밭에서 나는 버섯이 꽃송이 버섯이라고 그랬나, 뭐 그런 버섯이 있다고는 들은 것 같은데, 예, 아직까지 저는 보지는 못했고요. 예. 아, 요게 숲이 굉장히 나무가 오래된 나무들이 많네요. 음. 어, 깔따구들이 달라들어서서 다니기가 쉽지 않아요. 에이.
뭐 버섯이라고 생긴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오늘도 그냥, 예, 산에 돌아다니는 즐거움으로, 어, 우린 항상 그래요. 네. 항상 그냥, 에, 숲을 그냥 구경하는, 구경하는 수준이죠. 구경하는 수준. 예. 그 정도 수준에서 그냥 만족해야지. 아, 뭘 채취하겠다, 뭘 따겠다, 뭐 이런, 예, 그거하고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가끔 뭐 운 좋아서, 예, 송이버섯도 한 번씩 따고, 예, 그러긴 하지만 그거는 뭐 가뭄에 콩나듯이 한 번씩 하는 일들이라. 예. 어, 이건 밤나무인데, 어, 밤나무 크네요. 예. 아, 밤나무 커. 하, 음. 이거 담쟁이. 담쟁이죠, 이거 담쟁이? 예. 여기 담쟁이. 담쟁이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소나무에 감고 올라가면 저걸로 그 송담, 송담이라고 그러던가? 뭐, 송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낙엽송을 감고 올라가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예. 어, 이게 뭔가 버섯이 하나 나긴 났는데, 이게 뭔 버섯일까요? 고수님들께서 알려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이거는 뭐 팽이버섯도 아니고, 이거 뭐고 이거? 뭐 이런 버섯이 있네요. 이거 팽이버섯이에요? 이런 버섯만 여기 몇 개 이렇게 났네. 음, 아이고, 앙증맞네. 앙증맞게 생긴 버섯 세 개 봤습니다. 하하, 참 뭔가 모르지만 요런 버섯도 있네요. 네. 이야, 신기하네. 음, 이런 보는 즐거움이 있어요. 쏠쏠하잖아요. <laughs> 뭔가 모르지만 왠지, 어, 자연에서 기운을 뚫고, 어, 이렇게 나오는 이런 버섯들은 보면 참 신기하죠, 그죠? 그리고 이 독을 가지고 자연산 버섯은 그 약초하시는 분들이 그러시는데 전부 다 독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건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한 방어수단이기 때문에, 예, 그 버섯을 어, 욕할 필요는 없죠. 예, 그 버섯이 가지고 있는 자기 보호를 하려고 하는 그런 채취해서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예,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사람이 이제 그거를 너무 가용해서 막 이것저것, 예, 먹다 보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 이제 태풍에 이제 밤송이가 아직 익지 않았는데, 아, 밤송이가 막 이렇게 하, 다 떨어졌어요. 예, 좀 가을까지 좀 내두지, 이놈의 바람들이 왜 이렇게 시샘을 하는지. 에이, 참. 바람이 불으면은요, 이런 것, 이런 게 다 떨어져요. 그죠? 예. 자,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